그리고 저녁에 희한하죠? 저녁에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잤어요. 그러면 아침에 눈 뜬 순간 어제 저녁에 프로그램이 아침에 동작이 시작됩니다. 최후 일념이 최초 일념이 돼요. 그죠? 저녁에 기가 막힌 노래를 들었어. 나 아침에 이빨 닦다가 나도 모르게 하는데 그 노래가 흥얼흥얼 나옵니다. 기가 막히죠? 기가 막혀. 연계되게 돼 있어요. 이게 연계돼 있어요. 그래서 욕심과 무명, 습관, 업력의 그런 삶을 대적공후 시간으로 아침 저녁을 활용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홀로 있을 때를 삼가해라. 홀로 있을 때를. 그래서 일과 속에 등력하자는 것은 바로 이거다. 이거다. 그래서 일 없을 때는 뭐 되라? 폰 갖고 놀아라. 그게 아니라 일 없을 때는 잡념을 제거하고 일심을 양성해라. 일이 있을 때는 뭐라고? 불의를 제거하고 정의를 실행해라. 그래서 제가 법의 등급별로 내가 그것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 법의 등급별로. 이 심신이 몸과 마음이 귀, 몸과 마음을 이 부처님 회상에 탁 의지한, 돌아가서 의지한 경우가 이게 특신급이에요. 특신급이죠. 그래서 이제 법을 듣고 막 신심으로 하려고 그래요. 서원을 세워가지고 막, 어? 서원을 딱 세운 시간이 이때가. 이야, 이런 세계가 있구나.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겠다고 내가 여기에 탁 돌아가 의지하는 것이 특별한 신심이 날 때예요. 그런데 과거의 업력이 막 이제 올라오네. 헐락했더니. 그래갖고 심신교전이야. 이게 이제 상전급이야. 막 싸우네. 그래서 이 심신교전을 육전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육전. 육전. 즉 안이비설신의 육근이 막 싸우는 거야. 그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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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더 해. 야, 더 자. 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좀만 더 쉬어, 좀만 더 쉬어. 야, 그냥, 에이, 그냥 말아버리자. 온갖 내 안에서 이것이 귀신도 모르게 적공해야 할 시기가 이때입니다. 이때. 법마상저급 때. 예. 이때 무관사에, 응? 동하지도 말고 내 안에서 철저한 나와의 대화, 끝까지 나와의 공부심으로 법과 마의 싸움인 거예요, 이게.
어? 이렇게 대종사님은 이렇게 하겠는데 내 육근은 그냥 내 욕심은 내 업력은 막 잡아끄네. 그렇게 하지 말라고. 야, 귀찮잖아. 힘들잖아. 야, 어쩔 수 없잖아. 상황이 이러잖아. 막 합리화하고 조건화하고 막 그러면서 막 잡아당겨. 여기서 서원과 심이 약한 사람, 신이 약한 사람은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종사님 법 만나서 중생으로 살다 생을 마감하는 겁니다. 겨우 오자이 들어가든가 아니면 이제 위령문이나 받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전도제 때. 그런데 여기서 서원과 이 특신이 제대로 서원과 신이 세운 사람은 이 교전에서 상당한 힘을 얻어요. 상당한 힘을 얻어. 그래가지고 심신의 조복을 받습니다. 이제. 그 버티던 몸과 마음이 이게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 법이 이겨. 지금 이기는 것이 훨씬 많아져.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짧아지죠. 옛날에는 그냥 그렇게 그냥 일어나기도 어려웠던 것이 그래도 한맘 먹으면 일어나지고, 법회 옛날에 가기가 그렇게 싫었던 것이 이제는 그냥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고, 그런 사람 얼마나 있는가 모르겠다마는. 어. 응? 저는 그 아침 선 시간을 지금 제가 아침 선을 시작한 지가 한 삼십 한 몇 년 됐어요. 제가 군대 가기 전부터 했거든요. 출가하기 전부터. 근데 아침 선을 하기 싫다? 이런 생각은 별로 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몸이 힘들어갖고, 아, 일어나기가 힘들다는 있었어. 일어나기 힘들다는 있었지만 선을 하기 싫다? 이런 마음 거의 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왜 그러죠? 왜 그럴까요? 특이한 인간이죠. 에?
소원이 딱 굳어 있으니까 변화가 안 오고요.
에. 첫째는 전생부터 해와서 그래. 둘째는 서원이 있어서 그래. 셋째는 재미를 봐서 그래. 체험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아직 서원이 없는 사람은 서원을 세야 할 것이고, 전생에 많이 안 닦은 사람은 더 닦아야 할 것이고, 아직 재미를 못 본 사람은 재미를 보도록 신심으로 일단 해야 할 것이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심신 조복을 받는데 이때가 이제 항마이예요. 항마이. 그래서 이때가 이제 무엇이라고? 예? 뭐라고 돼 있어요 거기? 육법이요. 육법. 육근이 법에 맞아. 법에 맞아. 예.
그래서 한마디만 돼도 참 편안합니다. 마음이 그렇게 편안해요. 몸도 편안해요. 왜냐하면 이, 이때까지는, 이 상저급까지는 이 마가 겁나 강한 힘이 있는 거예요. 법의 힘이 약하고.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요. 이 법을, 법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근데 사실은 그게 본 마음이 아니라 그 속은 마음이에요. 사실은 본 마음은 뭐냐면, 본 마음은 내가 이 법에 함께 할 때 내 본래 마음에 합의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편안한 거예요. 가장 좋아. 가장 기뻐. 용솟음치는 기쁨이 올라와, 이게. 이때가 이제 육법이요. 육근이 법에 딱 맞아 들어가. 그 다음에 심신이 뭐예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심신출가. 심신이 이제 울타리를 벗어났어. 어? 우를 벗어나 버렸다고. 그래서 이때가 이제 출가이요. 이때가 육덕이라 그래. 육덕. 육근이 덕으로 다 나타나더라. 말을 해도 몸을 움직여도 무엇을 하든가 그 안에 덕이 묻어나오더라. 덕이 묻어나오더라. 그러니까 제가 이, 이, 이것을 왜 이 시간에 지금 하고 있냐면, 어떻게 내가 특히 이 조석으로 어떻게 내가 길들여 가느냐, 육근을. 응? 육근을 어떻게 법으로 길들여 나갈 거냐? 아니면 습관과 업력에 내가 그냥 거기에 휩싸여서 생활을 할 것이냐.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 이해하시겠죠? 네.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저녁하고 아침에 법으로 길들여가고 있어? 그래서 아예 즐기고 있어. 아니면 마구니한테 져갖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교무님이 우리 집에 와서 나 지금 보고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어? 내가 다 알거든. 다 알아. 저녁에 내가 꿈꾸다가 다 교도 집에 가네. 내가. 가서 보니까 아이고 아직도 안 잔 놈. 어? 모르게 한잔 하는 놈. 다 내가 보아. 전화를 얼마나 많이 받은 거야. 교무님 꿈에 나타나고 맨날 혼냈대, 나를. 자기를 혼냈대. 내가 여기저기 가서 혼내니라고도 죽겠어, 내가. 그래서 저녁에는 주로 이제 참회 기도를 하셔야 한다, 그 말이에요. 예? 저녁에는 연속극만 보지 마시고 참회 기도를 하셔라. 그리고 염불선 요가를 하시고 청소도 하시라. 그리고 가계부도 쓰시고. 예.
그래서 최후 일념을 잘 하는 시간으로 가지라는 거예요. 그리고 새벽에는 뭐 되라? 정진 기도를 해라. 그러니까 저녁에는 참회 기도를 한다는 것은 하루 내가 살면서 또 어? 나도 나도 모르는 가운데 또 뭐 미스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깨끗이 하라는 거예요. 깨끗이 해. 그리고 저녁에 사실은 뭐 해야 하냐? 그 다음날 일과를 확인해서 계획과 순서를 잡아야 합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이것을 저녁에 안 하면 만약 일이 많을 때는 꿈에서 일합니다. 그리고 아침 선할 때 그거 하고 있어요. 저녁에 딱 해갖고 완전히 정리해버려야 머릿속이 개안하고 꿈도 없이 잠잘 수가 있고 아침 선 시간에도 그대로 맑은 상태로 내가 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저녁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침보다 저녁이 더 중요해. 언제 자느냐? 저녁에 내가 일과를 정리했느냐? 내일 계획까지 내가 확실하게 확인을 해서 순서를 잡아놨느냐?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런데 그냥 저녁에 게임하다 자기도 모르게 잠드니까 아침에 눈 뜨니까 게임 연속 필름이 돌아가지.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필름이 돌아가. 이런 중생하고 다 정리하고 저녁에 자면서도 누워가지고 참회기도 하고 또는 누워서 와선으로 말이지 딱 단전주를 해가지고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딱 선침에 드는 사람과 이게 천지 차이지. 순간순간 그것이 뭐로 나중에 그것이 쌓여봐 얼마나 차이가 나겠냐 하는 거죠. 그게. 그리고 새벽에는 이 소원 기도를 하고 그리고 좌선을 하시고 청소를 하시고 예. 운동도 하시고. 그런데요, 아침에 좌선을 내가 하려고 해보세요. 아니면 저녁에 내가 뭘 하려고 그래. 낮에요, 너무 진력해버리면, 너무 오버해서 무리해버리면 저녁에 아무것도 오기 싫어. 더구나 아침에는 못 일어나. 그리고 아침에 선 시간에 어저께 내가 그 범계했던 것, 계문을 어겼던 것이 빼록빼록 솟아 올라오네. 아이씨, 그 내가 그때 마음을 잘 쓸 텐데 그냥 계속 올라와. 제가 무슨 이야기를 드리냐. 낮 시간에 계문을 잘 지키고 또는 잠깐 잠깐 수양을 한다든가 낮 시간에 그 일을 일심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가 아침 저녁에 수양에 밀접하게 영향을 주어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무시선의 원리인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공부방이나 또는 법회를 올 사람은 그 전날이나 그 전날 공부방을 낼 시간을 만드는 거죠. 그죠? 학생은 레포트를 미리 하는 거고 뭐 자기 집안일 있으면 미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부방 시간이나 법회 시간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그 시간이 뭐예요? 무시선 시간이 되는 거야. 쉽게 말해서 그 빈틈에 딴 일을 할 것이 그 법회를 가야 하니까 요걸 준비하다 보니까 생산적 시간이 돼서 연속적 선 시간이 되는 거예요. 업을, 업을 지금 더 축적하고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이 아니라 그 업을 녹이는 시간이 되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낮에도 보온봉공을 일심으로 할 뿐만 아니라 잠깐 잠깐 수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출근을 딱 해갖고 뭐 일하기 전에 잠깐 앉아서 심고를 한다든가. 그래서 정신을 수양하기 위하여 염불과 좌선하기를 주의해라. 예. 그래서 생활 속에서 생활만 하는 게 아니라 또 염불좌선을 하는 수양을 내가 일심 공부를 한다. 그래서 육신만, 의식주, 돈만 벌고 일함, 일하는 삶만이 아니라 또 영혼도 내가 단련한다. 그래서 영육을 쌍전해 나간다. 그래서 제가 염불좌선을 거기다 좀 구체적으로 적었어. 언제 할 거냐? 상시응용주니까 집에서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직장이나 집에서. 언제 하실 겁니까? 아침에 하실 거예요? 낮에 하실 거예요? 저녁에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디서 하실 것입니까? 집에서 하실 겁니까? 회사에서 하실 겁니까? 도서관에서 하실 겁니까? 버스에서 하실 겁니까? 그 다음 몇 분을 하실 겁니까? 시간을. 이 시간 잡은 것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서원이 크냐 작냐를 알 수 있어요. 일 분선, 오 분선 한 사람은 그 사람은 참 이 생에 항마에 가기 어려울 겁니다. 예. 안 하는 것보다 낫네. 상저끝까지는 가겠네요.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즉, 제가 그 밑에다 적, 아, 거기다는 안 적었지. 자, 아침에 일어납니다. 뭐 하죠? 이 닦죠? 그죠? 스트레칭 하죠? 그리고 세수도 합니다. 그리고 몸을 풀으셔야죠. 요가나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풀고, 그 다음에 저희 교당은 좌선 전에 헌배를 합니다. 사십 배를 아침마다 합니다. 그리고 좌선을 하죠. 그래서 염불을 하고 좌선을 해도 되고요. 새벽에는 염불을 빼고 좌선을 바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시든가요. 그리고 법어봉독을 하죠. 그럼 아까 경전법규 연습까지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 안에 지금. 그 다음에 청소를 하셔야지. 운동을 하셔야지. 신문도 봐야지. 밥도 먹어야지. 그래서 아침에 사실은 원불교 교도가 제대로 대종사님 법으로 한다면 이 패턴을 가게 돼 있어요. 이 패턴을 가게 돼 있어요. 근데 범부들은 이제 다 빼먹죠. 신문도 안 봐, 운동도 안 해, 청소도 안 해, 법어공도 안 해, 기도도 안 해, 좌선도 안 해, 헌배도 안 해, 요가도 안 해. 아침에 이걸 다 빼먹는 거야, 중생들은. 예.
그러니 생을 마감할 때는 가져갈 게 뭐가 있겠냐 하는 거죠. 예. 그래서 하루를 놓고 보면 대종, 대산종사께서는 아침 저녁으로는 결제다. 응. 정기훈련 결제다. 그리고 낮에는 상시훈련 결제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는 조속신고도 해라. 아, 아. 이슬람에 보면 어떻게 돼요? 저는 이슬람이 참 부러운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라마단이라고 있는데 가끔 한 달씩 하는 게 있어요. 한 달씩. 낮에는 물도 안 먹어요. 이게 옛날에 마라톤 선수가 이 라마, 이슬람 라마, 마라톤 선수가 겁나게 힘들었어요. 물도 먹으면 안 되니까 낮에. 그러니까 저녁에는 식사하죠. 그리고 일 년에 자기 재산의 이 점 오 퍼센트를 시세에 맞게 해서 이상을 보시하게 돼 있어요. 이슬람이 무섭습니다. 전 지구에 제일 많은 인구가 이슬람입니다. 종교인 중에. 그리고 특별 사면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하루에 다섯 번 살라트라고 하는 예배를 하게 돼 있어요. 하루에 다섯 번. 우리는 조석으로 신고하죠. 여기는 다섯 번 예배를 하는 거예요. 다섯 번. 그래서 새벽에, 정오에, 오후에, 일몰에, 그리고 한밤에 다섯 번을 하는데 반드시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새벽에는 그 순서 있어요. 이렇게 코끝까지 대고 여러 같이 서가지고 하는 그 새벽에는 두 번, 정오에는 네 번, 오후에 네 번, 일몰에는 세 번, 밤에는 네 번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어디를 향하냐? 사우디아라비아 메카를 반드시 향하게 돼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